안녕하세요, 커뮤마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마인크래프트 서버 라이프스틸이라는 서버에서 친구와 같이 야생을 해볼 건데요. 재밌는 게 근데 그 친구는 어, 이미 많이 발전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 일단은 바로 서버에 들어가 봅시다. 네, 서버에 지금 들어갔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이라도 해놔서 지금 무슨 아이템들이 많이 있는 상, 상태예요. 자, 이제 이게 다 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자 이제 저 이 하트가 두 개가 왜 떠있냐면, 이제 lifesteal은 말 그대로 생명을 뺏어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죽이면 그 사람의 생명을 하나를 뺏어가요. 그렇게 해서 자기의 하트가 하나 느는 거예요. 자세한 거 뭐 그렇다 합니다. 바로 한번 일단은 친구네로 바로 가겠습니다. 친구가 사실 친구 집은 아니에요. 갑질을 하는 친구긴 한데, 근데 친구 집이 아니라 친구의 친구의 집이래요. 친구 집으로 바로 갑시다. 자, 일단 친구 집 그 한번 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아, 오, 오, 다음 바뀌었다. 아, 안 돼, 안 돼. 아, 오, 얘가 친구가 아닌데 이거 서버인지 다 허락하고 서버에 여기는 안 되고 일단은 저의 방을 만듭시다. 여기는 친구, 얘, 얘 친구. 뭐야, 뭐가 보지 않았어? 친구, 이게 친구의 친구들 있잖아요. 얘가 뭐가 보지 않았어요. 여기 저는 일단 숨어 숨어있어요. 왜냐면 만약 그 친구의 친구가 온다면 저희 누가 친구가 말고 바로 죽이면 저희 하트가 했거든요. 온라인 아니에요, 그 친구가. 그러면 오, 참 친구의 친구가 미국에 있어. 어쨌든 지금 온라인이 아니라고 말고 가지고 우와, 사기꾼 아닌가? 날카로운 파이브를 다시 상대로 죽여야지, 저는 드디어. 아, 참고로 여기 난이도 어려워가지고 그 얘를 죽인 다음 다시 회복시켜가지고 가격 싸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 오, 일단은 인챈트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거든요. 자, 아, 여러분들 그리고 샵 vote를 누르시면 그러면 이제 이런 게 떠요. 사이트 일, 사이트 이, 사이트 삼, 사이트 사, 사이트 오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걸 누르, 이걸 다섯 개를 다 누르세요. 어떤 웹사이트로 향해지거든요. 그 웹사이트에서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웹사이트에서 자기 이름을 쓰고 로봇이 아닙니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submit vote라고 하면 여기 보면 이제 vote point, 지금 이거 기다려야 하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될 때까지 vote point가 들어와요. vote point를 모으면 좋은 아이템들을 살 수 있습니다. 그 vote point로. 한마디로 vote point가 여기 서버에서 온 화폐 같은 거죠, 하나의. 자, 일단은 vote를 그래서 다 하는 게 좋습니다. 저도 하겠습니다. 아, 저가 봤던 그 이끼숲은 그 메인 베이스가 아니래요. 훨씬 더 큰 데가 있대. 거기 가서 약탈을 하든 뭐를 해봅시다.
아, 그리고 상대방이 절 때리면 콤뱃이란 게 생겨요. 이 콤뱃이 뭐냐면 이걸 때리면 이제 뭐, 아, 몰라. 근데 그냥 알게 될 거야, 플레이하면. <laughs> 어허, 어, 이렇게. 아니, 뭐, 소를 지하에서 키우네, 얘는. 미치겠다. <laughs> 참, 소들이 불쌍하네요. 당, 언젠가 풀어줍시다. 여기는 마을들이 더, 주민들이 더 있는데, 어머, 어머, 어머. 약탈삼 미치겠다, 이거. 아, 지금 주민들이 정말 맛있어가지고 주민들을 다 가져가고 싶지만 주민들을 가져오면 저의 목숨 또한 영원히 가둬지겠죠. 여기도 역시 엔드 상자는 없네요. 엔드 상자가 어딨나. 죽여버려. <laughs> 엔드 상자가 없으면 죽어야 해. 아. 어, 이제 이 머리가 있으면 다이아몬드 여덟 개로 머리를 가운데에다가 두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가운데다 두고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와 들려주면 하트 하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하트 하나로 하트를 하나 더 늘릴 수 있어요. 엔드 상자가 없네요. 아니 여기는. 그리고 대체 이 주민은 뭔지 모르겠는데 땅 안에 처박혀 있어요. 고문시키는 중인가? 이 주민은 벽 안에 머리만 남아있습니다. 이거 다 뭐야? 얘 알고 보니까 이거 막 주민 고문시키는 사람인데? 야, 고문장, 고문 좀 그만 시켜. 그래서 지금 저가 제일 필요한 거는 일단은 여기서 이제 애들이랑 다른 사람들이랑 거래를 해서 에메랄드를 얻은 다음 얘네들이랑 주민들이랑 거래를 해서 기본 아이템부터 맞추겠습니다. 자, 여, 물론 오래 걸리겠지만 그치만 여러분들에게는 순식간에 넘어가질 겁니다. 다음 화면으로. 야, 제발 netherite 두 개 딱 두 개만. vote point는 쓰고 싶지 않아 웬만하면. <laughs> 주, 두 개, 두 개자, 아니, 두 개 줘, 두 개 줘, 주, 아니야, 갑옷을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니라, 갑옷, 다이아몬드 갑옷 만들어 줄 거야? 친구가 <laughs> 다이아몬드 갑옷을 준답니다. 주개가 그렇게 비쌉니다. 다이아몬드 주개가 이 서버에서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는데 겁나게 비싸요. 주개 얻기가 어려운가 봐. 오, 뭐야? 오, 머리, 오. 프리 아이템을 얻었는데 테크노블레이드의 대가리를 얻었네요. 바로 어, 나무도끼 다 버려버려. 이거 다 쓰레기 버려. 돼지고기 버려. 맛없는 거. 에이씨. 어찌라고. 어찌라고. 참, 이거 머리 안 줄 거야. 이거 머리가 정말 귀해요, 이게. 근데 안 줄 거예요. 왜냐고요? 제가 뺏었으니까 저가 임자예요, 이제부터.
자, 머리는 계속 쓰고 다닙시다. 제가 테크노블레이드인 척하고 다니다 이 말입니다. 자, 친구한테가 지금 야, 빨리 와봐. 다이아몬드 갑옷 좀 줘. 지금 플리즈. 아, 만, 만들고 있어요. 다이아몬드 갑옷을. 지금 이 친구가 저한테 하트 하나 달라 했거든요. 자, 여러분들. 자, 이제부터 봅시다. 이 친구한테 하트를 주면 저는 뭘 얻을 수 있을까요? 한번 물어봅시다. 제가 영어를 해가지고 조금은 Then give me something good. 자, 지금 좋은 거 달라 했거든요. 하트 주는 대신. 자, 얘한테 갑질을 이제부터 많이 해야 합니다. 네, 없나 보네요. 그러면 절대로 줄 수가 없죠. 얼마 귀한 건데. 돼지고기 다섯 개, 물병 세 개, 발광석 가루 두 개, 자갈 하나, 깃털. 어, 이런 것들을 돌도끼, 오, 아주 좋은 아이템들이네요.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걸 하트 하나랑 교환하자 이 말이에요. 장난해? 엄청난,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을 권했지만 안 받겠습니다. 이런 쓰레기 녀석. 바로 방구 한 병 끼워주고. 어이, 놀이소리, 어우씨. 자, 뭐 친구가 다이아몬드 갑옷을 먹, 만들고 있는데 뭐 다이아몬드 갑옷 만드는 거를 시, 실제, 실제 세상에서 하고 있냐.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대가리, 대가리들을 많이 주네요. 대가리가 뭐가 쓸 때가 있어. 자, 저 친구와 다이아몬드 준대요. 조금은 준대요. 풀세트는 아닌데. 와, 와, 이 친구가 겁나 부자거든요. 와, 야, 이거 봐봐. 친구를 위해서 잘 살고야. 바로 풀세트 됐죠. 아, 헬멧은 안 쓸 거예요. 테크노블레이드란 걸 증명해야 하기 때문에. <laughs> 와, 이거 바로 셜커 상자 만듭시다, 이거. 셜커 상자를 어떻게 구하냐고. 지금 엔드도 갈 수 없는데 어떻게 구하냐면 그냥 거래로 해서 빠사. 오! 여러분들! 사막을 발견했어요. 사, 여기 사막 마을을 발견했어요. 여기 주민이 있어야 합니다. 없으면 저는 정말 화날 거예요. 없네요. 와, 이거 뭐냐, 이 상태가 뭐가 이렇게 뭐 전쟁이라도 일어났나 여기는? 근데 그거 압니까? 그거 압니까? 여기서는 엑스레이가 합법입니다. 어, 어, 합법은 아닌데 불법도 아닙니다. 써가지고 아래 있는 베이스를 이렇게 훔쳐볼 수 있는데 베이스가 있을 리가 있네요. 저 하얀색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베이스 탔어요, 여러분들. 뭐예요? 빨리 빨리. 이리 와. 베이스 맞아요. 저 빨간 거 뭐야, 이거? 저, 저, 그 엄청나게 스폰 될 확률이 되게 낮은 건가? 무슨 소리야, 이거? 저는 지금 약간 일단 나를 갑니다. 빨리 아래 내려갑니다. 뭐야? 양보가 없다, 여기 뭐 없고, 여기 앞에서 물 나온 거 없고. 내려왔다. 대충 있는 거
짜증나네.
네, 내려갑시다. 저 뼈다구 베이스 맞나? 죽을, 뒤질 뻔했습니다. 엄청나게 높은 걸 떨어졌는데 엑스트라 하이트가 없었다라면 저는 이미 죽은 셈이었겠죠. 오, 친구가 아이템을 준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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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전에 그 똑같은 인챈트 있는 그 갑옷 아니야? 다이아몬드 갑옷이 하나 더 생겼네요. 나이스합니다. 자, 친구야? 나를 따라와라. 저기 아래에 뼈다구가 보인단다. 어, 야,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돌아다녀봤거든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거 재, 재밌긴 한데 일단은 좀 즐기려면 시즌이 새로 시작돼야 해요, 이 서버가. 그럴 때 들어와서 즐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새로운 시즌 시작될 때 이제 아무것도 다시 맵이 초기화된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말을 찾으면 막 주민 찾고 막 주민 딱 하고 팀원 만들고 그러는 거, 그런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시기에 딱 이 서버에서 즐기시는 거를 전 추천드립니다. 서버 링, 서버 아이피는 제가 아래에다가 적어놓을 테니 구독과 좋아요 절대로 잊지 마세요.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